지금 저희가 if 조건절을 네 개의 파트로 나눠서 배우고 있어요. 이번 영상은 그 네 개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 파트고요. 저희가 첫 번째랑 두 번째 파트를 한 영상으로 묶어서 배웠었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세 번째 파트 배웠고요. 오늘은 이번 영상은 이제 네 번째 파트 마무리를 할 차례예요. 물론 if 조건절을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세 개의 영상만으로 다 다룰 수는 없어요. 저희가 이번에 세 개의 영상으로 if 조건절을 다루는 이, 이 네 개의 파트는요, 가장 기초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if 조건절에 대한 더 구체적인 것들, 예외적인 상황도 굉장히 많고요. 어, 그런 내용들을 제가 이후에 영상들 더 추가할 예정이니까 이번 세 개의 영상으로는 여러분이 if 조건절의 가장 기초를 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if 조건절 첫 번째 유형은 일반적인 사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현재 존재하는 어떤 구체적인 상황이나 조건을 어, 먼저 설명을 해놓고 그거를 그대로 if 조건절로 해서 가정하에 어떤 잠정적인 결론을 내리는 그런 걸 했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가 얼마 전에 if 조건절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를 세 개의 어, 패턴으로 나눠서 배웠었죠. 오늘 네 번째 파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혹시 이 세 개의 유형 중에서 아직 안 보신 게 있다면은 어, 제가 밑에 그 영상 밑에 설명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먼저 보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러면 네 번째 파트를 시작할 건데요. 이번 네 번째 파트도 패턴이 몇 가지로 좀 나뉘어져 있어요. 총 네 가지로 나눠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가 뭐뭇을 했을 거야, 뭐뭐 뭐뭇을 했을 거다, 뭐뭇을 했을 거예요. 또는 이랬을 거예요, 저랬을 거예요 라고 하는 가장 기본형이에요. 자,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저 어제 늦게 잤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힘들었어요. I went to bed late yesterday, so it was hard to get up this morning. I went to bed late yesterday, so it was hard to get up this morning. 자, 어제 늦게 잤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었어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if 조건절을 이용해서 어, 하나의 가정의 조건을 만들고 거기에 따른 잠정적인 결론을 내려볼게요. 어제 좀 더 일찍 잤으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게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거예요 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앞에 지금 과거형으로 돼 있죠. I went to bed. 좀 더 일찍 잤으면 라고 하려면은 과거 완료형을 써야 돼요. If I had gone to bed earlier last night. 여기서 비교급 쓰는 거에 조금 유의를 하셔야 돼요. If I had gone to bed earlier last night 또는 yesterday, it wouldn't have been so hard to get up this morning. 그래서 이제 이거를 편안하게 얘기를 하면은 it wouldn't have been so hard to get up this morning. 내 발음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죠? It wouldn't have been hard. 근데 여러분이 꼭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It wouldn't have been hard. 자, 원래 게 뭐였죠? It was hard였어요. It was. 근데 지금 이 만드는 if 조건절은 가정하에잖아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 아니라 어, 어떤 가정하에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would를 이제 추가를 하는데, 근데 이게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would만 갖고는 안 되고 would have 피피라는 완료 시제를 또 여기다 섞어줘야 돼요. 그래서 would have been, 어, was가 비동사잖아요. 비동사. 거기에 우리가 would have 피피라는 형식을 거기다 씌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was가 비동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ould have would have만 갖고는 아직 비동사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Would는 조동사고요. Have는 시제잖아요. 그렇죠? Have pp. pp 자리에 비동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비동사의 피피형은 been이죠. 그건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it wouldn't have been. It was가 wasn't 부정형이 되면서 여기에 would have 피피가 섞이면서 wouldn't have been 이라고 하는 거예요. It wouldn't have been so hard. 여기서 so는 이제 그렇게, 이렇게라는 아, 수식어죠. 일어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야. It wouldn't have been so hard to get up this morning. If I had gone to bed early yesterday, it wouldn't have been so hard to get up this morning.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나는 준비가 안 돼 있었어. 그래서 면접에서 잘 못했어. I wasn't prepared, so I didn't do well on the interview. I wasn't prepared, so I didn't do well. 잘 못했어. I didn't do well on the interview. 인터뷰에서. 방금 전에 첫 번째 예문에서 했던 것처럼 이거를 이제 if 조건절로 뒤집어서 얘기를 할 거예요. 내가 준비가 돼 있었으면 was의 과거 완료를 씌워야 되겠죠? If I had been more prepared. 여기서 비교급을 또 써줘야 돼요. If I had been more prepared, 인터뷰에서 더 잘했을 거야. I would have done better on the interview. I would have done better on the interview. I would have done better. 자, 원래 게 I didn't do well 였죠. 그냥 didn't do, do의 부정형이었어요. 그렇죠? 과거형으로요. I didn't do. 여기에 would가 씌우고 would have 피피가 씌워지는 거죠. I would have done better. I would have done better on the interview. 인터뷰에서 더 잘했을 거야. I would have done better on the interview. If I had been more prepared, I would have done better on the interview. 자, 그럼 다음 예문을 볼게요. 아침을 안 먹었어서, 아침을 안 먹어서 시험을 보는 동안에 너무 배가 고팠어. I didn't eat breakfast, so I was very hungry during the test. I didn't eat breakfast, so I was very hungry during the test. 이거를 그대로 뒤집어서 if 조건절로 만들어 볼게요. 내가 아침을 먹었었으면, 먹었었더라면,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아침을 내가 먹었었더라면 시험을 보는 동안에 그렇게 배고프지 않았을 거야. 네, 않았을 거야. If I had eaten breakfast, if I had eaten breakfast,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during the test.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왜냐면 원래 문맥이 I was very hungry 였잖아요. Was, would have 피피를 씌워서 I wouldn't have been, 왜냐면 부정이니까요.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during the test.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during the test. If I had eaten breakfast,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during the test. 그리고 여기 하나 추가를 해볼까요? 그리고 집중을 더 잘 했을 거야. I would have concentrated better. I would have concentrated better. If I had eaten breakfast, I wouldn't have been so hungry and I would have concentrated better during the tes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럼 다음 예문을 볼게요. 나는 걔 상황에 대해서 몰랐어. 그래서 그를 도울 수가 없었어. I didn't know about his situation, so I couldn't help him. I didn't know about his situation, so I couldn't help him. If 조건절이요. 내가 그의 상황에 대해서 알고 있었으면은 그를 도왔을 거야. 그를 도왔을 거야. 도와줬을 거야. If I had known about his situation, I would have helped him. If I had known about his situation, I would have helped him. I couldn't help him 또는 뭐 I didn't help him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돕지 못했어, 돕지 않았다는 얘기죠. 여기서 도와줬을 거야. Would have pp, I would have helped him. 이건 비교적 쉽죠? I would have helped him. If I had known about his situation, I would have helped him. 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유형이 뭐뭐를 했을 거야 또는 이랬을 거야 저랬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할 때 would have, wouldn't have, would have 피피를 이제 섞어서 어, 비동사는 어, would have been, wouldn't have been, 그 다음에 그 외에 어떤 다른 일반 동사들은요, 어, would have pp 형태의 동사, wouldn't have pp 형태의 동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갈게요. 네, 두 번째 패턴은요, 무엇을 할 수도 있었을 거야. 이걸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됐었을지도 몰라, 이랬을지도 몰라, 저랬을지도 몰라, 내가 이렇게 했을지도 몰라, 저렇게 했었을지도 몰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예문을 바로 한번 볼게요. 걔가 나한테 물어봤으면은 내가 도와줬을지도 몰라. If he had asked me, I might have helped him. 네, 첫 번째 패턴에서는 would have 피피였다면 이번에는 might have 피피예요. 뭐뭇을 했을지도 몰라. 어떤 가능성에 대한 얘기요. 그를 도와줬을지도 몰라. 그를 도와줄 수도 있었어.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거잖아요. If he had asked me, 걔가 나한테 물어봤었더라면 I might have helped him. 내가 걔를 도와줬을지도 몰라. I might have helped him. 다음 예문을 볼게요. 그녀가 더 열심히 연습을 했었으면 그 실수를 안 했을지도 몰라.
If she had practiced harder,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She might not have. 왜냐면 뭐뭇을 안 했을지도 몰라라는 얘기잖아, 이번에는. 그러니까 부정이 섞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might not have인데 이거를 보통 이제 편하게 얘기할 때는 have랑 not를 어, 축약을 해서 might not have 라고 발음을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If she had practiced harder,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어, 그리고 이제 동사로 바로 이어지면 더 좋고요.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If she had practiced harder, she might not have made that mistake. 내가 좀 더 알아봤었으면은 어, 다른 거를 골랐었을지도 몰라. 또는 어, 다른 선택을 했었을지도 몰라. If I had looked into it more, 네, look into something 이 표현 하나 알아두시면 좋아요. 뭐뭐에 대해서 알아보다, 어, 어떤 뭐 정보를 캐고 뭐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뭔가를 알아보는 거예요. If I had looked into it more, I might have chosen a different one. 다른 거를 골랐었을지도 몰라. 혹은 I might have made a different decision. 다른 결정을 내렸었을지도 몰라. If I had looked into it more, I might have chosen a different one. I might have chosen something else. I might have made a different decision. 그랬을지도 모른다라는 추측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가 그녀에게 얘기를 안 해줬으면은 그녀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었을지도 몰라. 몰랐었을 수도 있어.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If he hadn't told her, if he hadn't told her, she might not have realized. 왜냐면 이제 뭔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을 수도 있었다는 얘기는 어떤 뭔가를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었다 이런 얘기겠죠. She might not have realized how important it was. She might not have realized how important it was. If he hadn't told her, she might not have realized how important it was. 네, 두 번째 패턴은 이거예요. Might have 피피예요. 첫 번째 패턴은 뭐였죠? 첫 번째 패턴은 would have pp, wouldn't have pp. 항상 긍정과 부정을 여러분이 잘 균형 맞춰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패턴은 might have pp, might not have pp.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를 여러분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어, 이거를 이제 발음하는 연습을 위주로 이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패턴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패턴은 무엇을 할 수 있었을 거야. 어떤 내가 원했던 바, 어떤 더 좋은 결과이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제 내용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었을 거야. 이랬을 수 있었을 거야. 저랬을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를 이제 할 건데 예문을 바로 한번 볼게요. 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으면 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었을 거야. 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If I had studied harder. 자, 지금 과거 완료 쓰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죠? If I had studied harder, if I had studied harder, I could have.
Gone to a better school. I could have gone. 이번에는 could have 피피죠. Could have pp. 첫 번째 패턴에서는 would have pp, 두 번째에서는 might have pp, 이번에는 could have pp. I could have gone to a better school. If I had studied harder, I could have gone to a better school. 잠깐 could have와 might have의 차이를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Could have는 어, 어떤 내가 어, 기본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었었던, 기대했던, 원했던 어떤 더 나은, 누구나 봤을 때 더 좋았었을 그런 결과에 대해서 어, 이제 얘기를 할 때 could have를 이제 많이 쓰고요. Might have는 그냥 이랬을 수도 있다. 어떤 추측에 대한 거예요. 어, 어떤 좋은 기회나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런 뉘앙스가 없고 그냥 어떤 어, 추측, 이랬을 수도 있다, 저랬을 수도 있다. 근데 could have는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거다 라고 이제 어느 정도의 아쉬움이 표현이 되죠. 그렇죠? If I had studied harder, I could have gone to a better school. 자, 여기서요. 여기서 조금 복잡해지는 게 could have와 여러분이 반드시 같이 배우셔야 되는 게 could have와 would have been able to예요. Would have been able to. Would have been able to. Would have 피피인데 pp 부분에 be able to를 넣는 거예요. can과 같은 의미의 것을 넣는다는 거죠. Would have been able to. 굉장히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아니지만 나중에 이 could have와 would have been able to의 차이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오늘은 그냥 여러분이 아, could have와 would have been able to는 굉장히 비슷한 어, 의미와 뉘앙스로 쓰는구나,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If I had studied harder, I would have been able to go to a better school. 너가 나한테 물어봤으면 내가 도와줄 수 있었을 거야. 내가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If you had asked me, I could have helped you. 네, 이건 쉽죠? If you had asked me, I could have helped you. Could have 또는 would have been able to라고 했죠? If you had asked me, I would have been able to help you. If you had asked me, I would have been able to, would have been able to. 발음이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I would have been able to help you. 네, 다음 예문을 볼게요. 너가 나를 안 도와줬었으면은 내가 이거를 제 시간에 못 끝냈을 거야. 못 했었을 거야. 자, 이제 부정이죠. If you hadn't helped me, I couldn't have. 아까는 could have였죠. Could have. 근데 지금은 couldn't have. 이것도 근데 어, 축약으로 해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Couldn't have. Couldn't have. 물론 couldn't have라고 하셔도 되지만 어, 대부분의 원어민들은 이제 편하게 얘기를 할 때 couldn't have라고 발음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발음하시면 좋아요. If you hadn't helped me, I couldn't have 또는 couldn't have finished this on time. If you hadn't helped me, I couldn't have finished this on time.
If you hadn't helped me, I couldn't have finished this on time. 자, 그러면 이걸 또 이제 네, wouldn't, uh, would have pp를 이용해 볼까요? 부정형으로요. 그렇죠? If you hadn't helped me, I wouldn't have been able to. I wouldn't have been able to finish this on time. If you hadn't helped me, 너가 날 도와주지 않았었으면 I wouldn't have been able to 또는 I couldn't have finished this on time. 이거를 제 시간에 끝내지 못했었을 거야. 못했을 거야. 그럼 다음 예문을 볼게요. 우리가 좀 더 늦게 출발을 했었으면 이 시간에 여기에 도착을 못했었을 거야. 네, 또 부정형이죠. If we had left a little later, 좀 더 늦게 출발을 했었으면 if we had left a little later, we couldn't have arrived here at this time. 여기에 이 시간에 도착을 못했었을 거야. We couldn't have 또는 wouldn't have been able to, wouldn't have been able to. We wouldn't have been able to arrive here at this time. We wouldn't have been able to arrive here at this time. We couldn't have arrived here at this time. 여기에 이 시간에 도착을 못했었을 거야. We couldn't have arrived here at this time. We wouldn't have been able to arrive here at this time. 네, 이 if 조건절이 너무나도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발음 때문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 파트 사 여기에 좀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돼요. 여러분이 어렵다고 해서 절대로 연습을 소홀하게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연습이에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패턴 세 개 했었죠? 첫 번째 패턴이 would have pp, 뭐뭐를 했을 거야, 이랬을 거야, 저랬을 거야. 가장 단순한 버전이에요. 두 번째는 이랬을 수도 있어. 이렇게 됐었을지도 몰라. Might have pp였죠. Might have pp, might not have pp. 네, 그리고 방금 전에 한 세 번째는 뭐였죠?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거야. 어떤 어, 기대, 어, 못해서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로 어, 보셔도 돼요. 이랬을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Could have pp였어요. Could have pp. 그리고 부정형이 couldn't have pp. 그리고 여기에 would have been able to, wouldn't have been able to 이걸 같이 배워야 된다고 했죠? 네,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패턴으로 넘어갈게요. 무엇 무엇을 해야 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됐었을 거야. 해야 됐을 거야. 또는 어, 부정형을 하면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됐었을 거야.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됐었을 텐데 이런 얘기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예문으로 들어갈게요. 내가 돈을 충분히 못 모았으면은 거기에 일 년 더 있어야 됐었을 거야. 내가 돈을 충분히 못 모았으면은 거기에 일 년을 더 있어야 했을 거야. If I hadn't saved enough money, I would have had to stay there for another year. 네, 해야 됐었을 거야. 아까 전에요, 할 수 있었을 거야 해서 could have로 했었지만 uh, would have been able to를 이렇게 섞는다고 했었죠. 이번에도 비슷한 거예요. 해야 됐었을 거다. Would have 피피를 기본으로 사용하면서 pp 자리에 have to라는 조동사로 또 연장을 하는 거예요. 어, 어떤 의무, 무엇을 해야 된다 라는 의미의 have to를 would have 피피에 섞어서 would have had to가 되는 거예요. Have to가 pp 자리에 들어가면서 <laughs> have의 pp 형태를 써서 had. I would have had to. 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걸 보시면서 어 이거 외국인들이 정말 이렇게 얘기한다고? 난 못 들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그들이 얘기할 때는 굉장히 굉장히 빠르고 후루룩 얘기해버리기 때문에 I would have had to 이렇게 얘기를 해요. I would have had to stay there for another year. If I hadn't saved enough money, I would have had to stay there for another year. 그녀가 시험을 합격 못했었으면 일 년을 더 시험을 준비해야 됐었을 거야. If she hadn't passed the exam, she would have had to prepare another year for the test. She would have had to prepare for the test for another yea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If she hadn't passed the exam, she would have had to, she would have had to prepare for the exam uh, for another year. 일 년 더 어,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됐었을 거야. 이런 얘기죠. If she hadn't passed the test, she would have had to prepare another year for the test. 다음 예문을 볼게요. 너가 좀 더 일찍 얘기를 해줬었으면 내가 이렇게 오래 안 기다려도 됐었잖아. 하지 않아도 됐었을 거야. 뭐 이게 이제 좀 더 감정적인 아, 그런 뉘앙스가 들어가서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됐었었잖아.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If you had told me a little earlier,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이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됐었을 거야. 됐었잖아. 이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됐었잖아. If you had told me a little earlier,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이렇게 오래, this long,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됐었었잖아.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I wouldn't have had to. I wouldn't have had to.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If you had told me a little earlier, I wouldn't have had to wait this long. 네, 다음 마지막 예문을 볼게요. 내가 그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은 우리가 이걸 다시 할 필요가 없었을 거야. 뭐뭇을 하지 않아도 됐었다. 뭐뭇을 할 필요가 없었을 거다. 의미는 같죠. 그렇죠? 뉘앙스가 조금 다를 뿐이죠. 어, I wouldn't have had to랑 I wouldn't have needed to라고 하는 거랑 어, 뉘앙스에서 조금은 다르지만 어차피 어, 의미는 거의 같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If I hadn't made that mistake, 내가 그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if I hadn't made that mistake, We wouldn't have had to do this again. We wouldn't have had to do this again. We wouldn't have had to 하지 않아도 됐었을 거야. Do this 이거를 하다 again 다시. We wouldn't have had to do this again. If I hadn't made that mistake, we wouldn't have had to do this again. 내가 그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은 이거를 어, 다시 할 필요 없었을 거야. 네, 굉장히 굉장히 어렵죠. If 조건절이 원래 어려워요. 특히나 아, 이 네 번째 파트 if 조건절을 가지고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어, 만약에 이랬었더라면 이런 결과가 어, 있었을 거다라는 이런 얘기를 할 때 어, 굉장히 복잡해요. 패턴도 복잡하고 문법도 어렵고요. 근데 여러분은 두 가지만 사실 알고 있으면 돼요. 어떻게 발음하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왜냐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요. 우리가 어떤 말에 완전히 익숙해졌다라는 거는 그거를 사실 소리로 기억하는 거거든요. 소리가 어떻게 내는 건지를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끼고 그 소리를 내면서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익히실 때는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if 조건절의 가장 기초적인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네 개 파트가 있고요. 저희가 영상으로는 어, 세 개였죠. 첫 번째와 두 번째 파트는 저희가 한 영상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세 번째 파트하고 오늘 이렇게 네 번째 파트로 이제 마무리를 했네요. 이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If 조건절을 여러분이 마스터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영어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능숙하게 할 수가 없어요. If 조건절은 저희가 거의 매일 사용하다시피 너무나도 흔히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반면에 규칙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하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여러분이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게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몸으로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 편안해져야 돼요. 그러려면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어, 예문을 좀 작성해보고 어, 확인을 해보고 싶으신 분은 댓글란을 이용해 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뵐게요.